안녕하세요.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 구준모 원장입니다. 어, 요즘 많이 사용하고 계신 오픈형 보청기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. 어, 오픈형 보청기 매번 청소하기 번거로우시지 않으신가요? 어, 번거롭지 않도록 빠르게 보청기 청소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 방법만 사용하시면 어, 매우 쉽게 청소를 하실 수가 있습니다. 우선 보청기에 귀지가 있는지 확인 후 보청기 몸체와 돔을 마른 천으로 닦아주세요. 그 다음 돔과 리시버를 분리해 주세요. 리시버에 귀지가 있는지 보고 리시버 구멍이 아래로 가도록 어, 위치한 후 솔로 귀지를 털어주시면 됩니다. 어, 솔로 리시버를 쑤시지 말고 좌우로 가볍게 털어주세요. 귀지를 다 털어낸 후 돔과 리시버를 재연결해 주시면 됩니다. 위 동영상처럼 하면 어, 청소가 끝납니다. 어, 정말 너무 간단하죠. 자기 전에 꼭 청소를 해주세요. 어, 귀지 막힘으로 인해 소리 작아진 것을 해결할 수 있고 깨끗한 소리를 청취하실 수 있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어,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. 이상으로 에코보청기 청각난청센터 은평본점 구준모 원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